아프리카티비의 유명한 비제이 남순의 방송에 출연한 류지혜가 만취의 상태로 과거사를 폭로했습니다. 취중진담이라 했던가요? 폭로된 내용은 전 남자친구 이영호로 인한 낙태였는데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이영호는 빠르게 류지혜의 이야기가 모두 거짓이라며 반박하였습니다. 과연 누구의 말이 진실인지 현재까지의 논란을 팩트로만 정리해봅시다. 천구백팔십구 년생으로 올해 나이 서른한 살의 류지혜는 이천팔 년 당시 스무 살의 최연소의 나이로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레이싱 모델계에 입문하여 활발한 활동 끝에 이천십육 년에 은퇴를 하고 현재는 아프리카 비제이로 활동 중에 있습니다. 또한 사건의 중심으로 소환된 이영호는 전 프로게이머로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올해 나이 스물여덟 살이며 류지혜보다 세 살 연하입니다. 매우 어린 나이에 프로게이머로 데뷔하여 만 십오 세의 나이로 이천팔 년 박카스 스타리그 우승하는 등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으나 성적 부진과 손목 부상 등을 이유로 이천십오 년에 공식 은퇴를 하고 아프리카티비에서 스타 등을 통한 개인 방송을 하며 비제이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이천십구 년 이월 십구일 새벽 비제이 남순의 방송에서 만취한 류지혜의 폭로로 시작됩니다. 류지혜가 폭로한 내용은 과거 낙태 수술을 한 경험이 있으며 낙태 수술은 이영호와의 관계가 있었음을 시사했습니다. 새벽 방송이었으나 류지혜의 폭탄 발언에 대한 파장은 어마어마했으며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가 이야기를 퍼나르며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최초 류지혜의 폭로 이야기가 공유되면서 일방적으로 이영호를 향한 비난 여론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이 소식을 전해들은 이영호는 새벽녘 빠르게 본인의 방송을 통해 해명을 시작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팔 년 전인 이천십일 년경 서로 좋은 사이로 만났던 것은 사실이지만 임신에 관해 들은 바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낙태에 관해서는 일방적으로 통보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에 터무니없는 이야기에 관해서는 고소의 의지도 있음을 밝히면서 방송을 정리했습니다. 이영호의 해명 방송에 뒤이어 류지혜도 새벽 여섯 시 삼십 분경 추가 해명 방송을 하였습니다. 류지혜가 말하길 분명 이영호도 임신 사실을 알고 있었고 이영호와 함께 산부인과를 갔으며 카톡 기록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또한 일 년 전쯤에는 이영호가 자신의 아이가 맞느냐라고 재차 물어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이영호는 오전에 이 차 방송으로 추가 해명을 이어갔습니다. 고소 의사는 없다라는 발언과 함께 류지혜가 낙태 당시 본인이 아닌 다른 남자 사람 친구와 함께 산부인과를 방문했으며 이영호 본인과 류지혜는 이별할 때에도 좋은 마음으로 헤어졌으며 류지혜가 돈 욕심도 없는 인물이라 왜 이런 없는 말을 지어내는지 답답하다라는 심경을 표했습니다.
이에 십구일 오전 열한 시 오십 분 류지혜는 또다시 추가 내용을 방송했는데 여기서 기존에 본인이 폭로한 내용을 번복하기 시작합니다. 최초 임신 사실을 이영호에게 알리지 않았으며 다른 남자와 산부인과에 가서 낙태한 것이 사실이다. 하지만 이영호에게 데이트 폭력을 당했다고 하며 변호사를 언급하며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간접적으로 암시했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가 논란으로 이어지자 류지혜는 본인의 인스타를 통해 극단적인 선택을 할 것임을 암시하는 사진을 올렸고 이에 따라 네티즌이 신고하여 경찰에 인솔하에 현재 병원에서 진찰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건이 여기까지 커지자 최초 이영호에게 쏟아지던 비난의 화살이 커뮤니티상에서 밝혀진 팩트들로 인해 역시 중립기어에 놓고 듣자라는 여론으로 돌아섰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정리된 본 사건의 팩트는 이렇습니다. 과거에 이영호와 류지혜 둘이 사귄 것은 사실이다. 류지혜는 낙태를 하기 위해 이영호에게 함께 가길 원한다는 카톡 기록이 있다고 했지만 해당 카톡 기록은 모두 지웠다고 한다. 때문에 산부인과에는 류지혜의 아는 남자 사람 친구와 함께 방문하여 낙태 수술을 하였다. 낙태 수술 이후 낙태를 하였음을 알리는 카톡 내용이 있다고 했으며 일 년 전에 카톡한 내용도 가지고 있다고 류지혜가 밝혔으나 이마저도 삭제되었다고 한다. 이에 류지혜는 친구와 카톡한 증거가 있다고 했으나 이것도 지워졌다고 한다. 여기에 덧붙여 네티즌들의 증언에 따르면 과거에도 종종 이영호의 방송에 류지혜가 들어와 우리 그때 좋았는데 라는 식으로 공개된 채팅을 올렸고 또한 당시에도 이영호가 류지혜의 채팅을 무시하자 류지혜는 낙태 및 데이트 폭력을 언급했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류지혜는 꾸준히 이영호의 주변을 맴돌며 과거사를 운운하고 있으나 류지혜 본인이 증명하지 못하는 것처럼 과연 낙태를 했는지 데이트 폭력은 있었는지 있었다면 우리 그때 좋았는데 라는 발언을 어떻게 할 수 있었는 건지에 대한 의문이 계속해서 남게 됩니다.